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 게임을 경쟁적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시봉입니다. 오늘은 신규 확장팩 미지의 수역 메타 분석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출시 이후 환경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데이터는 리밀리스 TCG 온라인 토너먼트 결과입니다. 200명에서 300명 규모의 대회가 여러 차례 열렸고 총 2564명의 참가자와 6264 경기 데이터를 종합해서 분석했습니다. 덱 분포도는 이렇습니다. 1위 스이쿤 EX 개굴닌자, 사용률 약 15%, 승률 54%, 미지의 수역의 주인공답게 1tier에 바로 안착한 덱입니다. 2위 다크라이 EX 기라티나 EX, 사용률 약 12%, 승률 53%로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포켓몬 카드게임 포켓을 대표하는 tier deck입니다. 3위는 에브이 EX 님피아 EX, 사용률 약 7%, 승률 52%로 꾸준히 안정적인 성적을 보여주는 인기 있는 EV deck입니다. 그 외에도 아르세우스 EX, 악시킹 EX, 개굴닌자, 메시붕 EX, 부스터 EX, 실버디, 라이코 EX 등이 2%에서 3% 사용률로 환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스이쿤 EX 덱의 강세로 인해서 번개 타입 포켓몬을 채용한 카운터 덱들과 벤치 전개를 최소화하는 악시킹 EX, 기라티나 EX 같은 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9월 1주차 tier list는 이렇습니다. S티어 스이쿤 개굴닌자 덱, 다크라이 기라티나 덱, 에브이 님피아 덱, A티어 실버디 피추 덱, 아르세우스 다크라이 덱, 메시붕 덱, 악시킹 덱, 부스터 덱, B티어 아르세우스 덱, 개굴닌자 덱, 리자몽 덱, 라이코 덱, C티어 망나뇽 덱, 솜솜코 덱, 강챙이 덱, 마스카나 덱. S티어 덱들은 랭크와 대회 모두에서 점유율이 높은 안정적인 덱들입니다. A티어의 아르세우스 다크라이 덱은 사용률은 낮지만 55% 이상의 승률을 기록하는 숨은 꿀통 같은 덱입니다. B티어, C티어 덱들은 아직까지는 연구 단계지만 신패 카드들을 활용한 잠재력 있는 선택지로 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지의 수역 환경의 tier deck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드디어 meta의 큰 변화가 시작되었고 다가올 메가진화 포켓몬들의 합류가 환경을 얼마나 바꿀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tier deck들의 decklist와 함께 deck 소개를 이어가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티어 스이쿤 개굴닌자 덱. 스이쿤의 특성 전설의 고동으로 차례가 끝날 때마다 덱에서 카드를 한 장 draw합니다. 선공 첫 차례, 후공 첫 차례부터 추가 draw가 가능해 이상한 사탕, 개굴닌자 같은 핵심 parts를 빠르게 패로 가져와 플레이할 수 있는 강력한 덱입니다. 추가로 기라티나 EX, 춤추새 같은 강력한 기본 포켓몬을 옵션으로 custom할 수 있어 지금 포켓에서 가장 강력하면서도 유연한 덱입니다. 다크라이 기라티나 덱.
앞서 소개한 스이쿤 EX의 기술 크리스털 왈츠는 벤치의 포켓몬 수 곱하기 20 데미지를 주는 기술입니다. 다크라이 기라티나 덱은 벤치의 기본 포켓몬을 최소화하면서 컨트롤하면 스이쿤 EX 덱 상대로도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스이쿤 덱의 유리한 상성을 바탕으로 이번 환경에서도 굳건한 tier 덱입니다. 에브이 님피아 덱. 에브이 EX의 특성 사이코 힐로 매차례 HP 30을 회복해 상대 다크라이 EX 개굴닌자의 특성으로 인한 지속 데미지를 모두 상쇄합니다. 상대가 한 번에 높은 데미지를 내기 어려운 덱이라면 상대하기 매우 까다롭습니다. 님피아 EX의 특성 해피 리본으로 추가 draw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연성이 뛰어나며 이번 환경에서도 여전히 S티어입니다. A티어 실버디 피추 덱. 하늘과 바다의 인도 환경부터 강세를 보인 아키타입입니다. 피추의 파직파직 토스로 벤치 타입 널에게 에너지를 붙여줄 수만 있다면 선공 두 번째 차례부터 실버디의 기술을 사용하며 운영이 가능합니다. 빠른 템포의 강력한 어그로 스타일 덱으로 이번 환경에서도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아르세우스 다크라이 덱. 실버디 대신 아르세우스에게 피추, 마그비, 타만타의 토스를 몰아서 빠르게 완성하는 플랜을 사용합니다. 춤추새 견제를 위한 자말라, 부족한 화력을 메꾸어주는 다크라이가 채용됩니다. 덱의 생성에너지는 이제 악에너지로만 구성하기 때문에 다크라이와 아르세우스, 다크라이와 자말라를 동시에 육성하면서 상대를 압박하는 새로운 아키타입입니다. 메시붕 덱. 여전히 강력하지만 철아고야 같은 포켓몬을 벤치에 내려야 메시붕 EX의 빅비트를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스이쿤의 크리스털 왈츠 최대 데미지가 쉽게 나와서 스이쿤 상대로 상성이 좋지 않습니다. 스이쿤의 점유율이 계속 계속 오른다면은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A tier에 위치합니다. 악시킹 덱. 현재 환경에서는 오히려 메시붕보다 더 강력한 울트라 비스트 덱입니다. 벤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텅비드를 채용하지 않는 악시킹 단일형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기본 포켓몬이면서 체력 170이라는 체급이 매우 강력하고 그라인드 코어로 상대 포켓몬의 에너지를 trash까지 보낸다면 압도적인 전개가 가능합니다. 부스터 덱. 마그비 출시 이후 마그비와 함께 사용하면서 선공, 후공 가리지 않고 빠르게 불꽃 에너지를 벤치 EV에게 붙이며 에너지 전개가 매우 깔끔해졌습니다. 부스터 EX의 높은 화력으로 이번 환경에서도 강력하지만 스이쿤 EX 상대로 불리한 불꽃 타입이라는 점 때문에 당장은 A tier에 머물 전망입니다. B tier 아르세우스 피추 덱. 제라오라 같은 이제 에너지 생성 포켓몬을 다수 활용해서 빠른 아르세우스로 필드를 굳히는 덱입니다. 하지만 덱의 value가 높지 않아서 이른바 트럭 덱에 가까운 운영을 요구합니다. value 높은 카드풀이 적어서 후반에 힘이 빠지는 편이라서 B tier로 평가합니다. 개굴닌자 춤추새. 환경이 느려지면 늘 보이는 조합이지만 개굴닌자 님피아 덱과 마찬가지로 과거만큼의 파워를 재현하긴 어렵습니다. 플레이어들의 전반적인 숙련도가 상승하면서 춤추새에 대한 케어와 개굴닌자 님피아 덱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져서 현재는 B tier 수준의 파워라고 생각합니다.
리자몽 덱. 리자몽 덱이 이렇게 약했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요즘 가장 만나기 힘든 덱입니다. 과거에는 이상한 사탕으로 리자몽 EX를 완성하면 유리했지만 베이비 포켓몬들의 등장으로 빠른 템포에 선제 데미지를 누적당하는 경우가 생기면서 tier가 하락했습니다. 다만 환경 초반이라서 리자몽 유저의 풀이 적은 영향도 있어서 다시 tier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강력한 이진화 EX 덱입니다. 라이코 덱. 자포코일과 함께 쓰거나 피카츄 EX와 조합해서 부족한 데미지를 보완하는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스이쿤 EX를 카운터 칠 수 있는 번개 타입 상성을 지녔지만 아직 최적화된 decklist가 보이지 않아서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아키타입 덱입니다. C티어 망나뇽 덱. 이번에 출시된 타만타가 물에너지를 토스해주면서 피추, 타만타를 함께 사용해서 드래곤 타입 포켓몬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완벽하게 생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랭커 시그 선수가 즐겨 사용하는 덱으로 이번 환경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솜솜코 덱. 이번 확장팩에서 가장 재밌어 보이는 EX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기술을 사용 후 벤치로 돌아가는 gimmick을 활용해서 춤추새부터 장고까지 다양한 파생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강챙이 덱. 격투 타입이면서 물에너지를 요구하는 dual 타입 컨셉의 포켓몬입니다. 루카리오와 함께 고화력 attacker로 쓰는 형태가 가장 많이 보이며 왕구리와 조합해 기술 데미지를 증폭하는 build도 있습니다. 마스카나 덱. 정말 오랜만에 환경에서 보이기 시작한 덱입니다. 마스카나로 EX 포켓몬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고 세레비로 상대 포켓몬을 퇴화시켜서 기절까지 노리는 새로운 전략이 더해졌습니다. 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봉이었습니다.